참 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13주간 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제 산상 설교를 마치고 예수님께서 이제 밑으로 내려오셨죠. 거기에서 나병 환자도 고치시고 오늘은 또 그런 것들이 벌어지니까 이제 예수님을 좀 따르겠다, 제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난 거죠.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스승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웃기시네. 그러시지 않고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이런 말씀 막 굉장히 많이 뭐가 생략된 거죠. 어떤 분은 계란, 이제 신부님이 집에 오셨을 때 자기는 먹지 못하는 계란을 어머니께서 이제 계란을 해가지고 밥을 고봉밥으로 주는 걸 보고 나도 신부가 돼야겠다. 그렇게 해서 주교님이 되신 분들도 계시지만, 돈 걱정 안 하고 사는 직업이라고 하면 좀 뭐하지만 아무튼 직업이라고 바깥에서 볼 수도 있죠. 그 사제만한 직업이 <laughs> 없죠. 죽을 때까지 정말 모든 거를 다 책임져주는 교구, 사실은 이제 신자들 분이 되신 분들이 돈으로 이렇게 하는 거긴 하지만 죽을 때까지 돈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물론 이제 본당이나 이제 어려운 그런 거고 있지만 자기 먹고 살 걱정은 안 하죠, 사제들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가난을 강조하시는 거죠. 나를 따르려고 하면은 자발적인 가난, 머리 둘 곳조차 없이 그렇게 가난해야 된다. 그리고 또 어떤 이가 따르는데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나를 따르려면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둬라. 그러니까 이제 나를 안 따르고 장사 하나 지내고 아버지 장례를 지내는 사람들은 죽은 이들이라는 거죠, 영적으로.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이 세상의 부모를 위한 장례, 근데 돌아가셨는데 장례, <laughs> 연옥 영혼을 위해서 기도드려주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너무 좀 지나치죠, 그쵸? 근데 유학해서 공부하다가 보면은 정말 거기서 공부하다가 얼마나 걱정이 많아요. 아버지 어머니가 연로해서 내 오늘 돌아가실지 내일 돌아가실지 모르고 실제로 그 부모님의 어떤 임종을 보지 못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근데 이제 그렇다고 우리가 공부하러 나갔는데 그거를 버리고 집으로 돌아와 있어야 되냐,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모든 거를 진짜 완벽하게 끊을 자신 없으면 따르지 마라 라고 <laughs> 단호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것을 볼 때 저도 사실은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안 되나, 이런 얘기를 하면은 분명히 욕먹을 텐데 대부분이 반대할 텐데 그런 것들이 되게 많죠. 옛날에 뭐 4대강 이런 거 할 때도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안 해도, 근데 다행히 이제 주교회의에서 그거는 잘못된 거다 이렇게 했더니 그거를 이렇게 그래도 말을 했더니 나는 이제 당신을 신부라 부르지 않겠소. 전삼용 씨 뭐 이러며 <laughs> 이런 것들도 이제 뭐 그런 게 무서워서 얘기를 안 하면 정말 자격이 없는 거죠. 신부로서의 자격이 없는 건데 그런 건 괜찮은데 이제 들어오려고 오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서 상처를 줘가지고 만약에 이 사람이 원수가 있는데 그 사람 때문에 미워 죽겠는데 원수까지도 사랑하지 않으면은 우리 뭐 예수님의 하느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어요. <laughs> 그래, 아니 그래 그거는 맞는 말이잖아요. 미워하면은 <laughs> 안 되는 건데 막상 들어온 사람한테 그런 얘기를 해서 차차 조금 조금씩 해야죠. 그 수준을 조절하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야, 이 얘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하는데 그러다가 대부분은 그냥 욕을 하든지 말든지 뭐 하든지 말든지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안 해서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욕을 먹더라도 해고 난 게 나중에는 훨씬 낫더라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이 고정원 씨가 유영철이가 이제 가족을 다 살해를 하고 막 한강 성당에서 울고 있는데, 근데 막 이렇게 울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 사람에게 와서 이제 물어보죠. 아, 왜 울고 계세요? 그랬더니 나는 신자는 아닌데 내 부인이 신자였는데 뭐 집에 들어와 보니까 온 가족이 어떤 누구한테 다 살해당했다. 나 죽으려고 지금 작정하고 이렇게 있는데 범인이 잡힐 때까지는 조금 이제 견뎌 보려고 한다. 누가 죽였는지는 알고 죽으려고 그런다. 한강다리에서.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은 아니 원수까지 용서해야죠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겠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laughs> 그걸 예언자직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언자직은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 그 어떤 분이 나서서 아직 세례를 안 받고 죽으면 안 되니까 <laughs> 저 빨리 저기 예비자 교리 등록하세요 라고 하신 용감한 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대 멱살 잡히든지 아니면은, 근데 이분은 루치아노라고 6개월 동안 세례 받으시고 교육 받으시고 세례 받으시고 3개월 뒤에 유영철이가 잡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갈등인 거죠. 아, 이게 원수까지 이거 사랑해라고 그랬는데 안 그러면 나 지옥 갈 건데. 근데 본인이 노력해가지고 용서를 했잖아요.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이 사람한테 멱살 잡힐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했다? 그것은 안 된다는 거죠. 얘기를 해주는 게 더 낫다는 거죠. 이지선 씨도 마찬가지인 거죠. 얼굴이 이렇게 화상, 음주운전하는 사람한테 화상을 당했어요. 그리고 음주운전한 사람은 이 사람한테 미안하다고 한 번도 오질 않았어요. 큰 수술을 40번을 했어요. 손가락 다 잘라내고 완전히 40번의 큰 수술을 하는, 40번의 수술을 견뎌야 됐던 거죠. 얼굴도 지금 막 이렇게 다 됐고. 근데 이제 이 사람에게 여러분 용서하지 않으면 지옥 가요, 이런 얘기 해주실 수 있어요? 근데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예수님 단호하게 나 따르려면은 네 아버지 장례도 지내지 마. 그런 애정에 집착하면서 나 따르려고 그러지 마. 나 따르는 거는 십자가의 길이야. 명확하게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이야기해 줄 필요는 있다. 그러나 그게 이제 참 애매한 거죠. 그러나 이제 그 사람의 반응이 겁나가지고 얘기하지 않으면 그것은 나의 어떤 불찰이 되는 거죠. 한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은 그 얘기를 듣고 내가 수술하면서도 내가 죽더라도, 이 사람은 뭐 살아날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했으니까 내가 죽더라도 그 사람 용서한다고 용서했다고 이야기해줘. 뭐 죽을 때까지 찾아오진 않았, 그러니까 끝까지 찾아오진 않았지만 이제 그런 이야기. 또 이승복 씨한테도 마찬가지인 거죠. 목뼈가 부러져가지고 이제 있는데 체조 선수였는데 손가락 하나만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것도 다 하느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은 은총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줄 자신이 있나요? 근데 이야기해 주는 게 이분한테는 편하잖아요. 어차피 쫓아와서 날 때릴 일은 없잖아요. 손가락밖에 안 움직이니까. <laughs> 그건 좀 아니구나. 예, 죄송하고요. 아무튼 이제 그런 얘기를 해준 사람이 있는 거예요. 다 은총이고 하느님의 계획이 있는 거고. 아, 그래? 그럼 내가 의사를 돼서 나 같은 사람을, 이게 뭐 존스 홉킨스 대학의 아주 유명한 이쪽 담당 위당 큰 사람이 됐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해요. 백종원 씨가 이제 어떤 장사를 하는데 이 사람이 볼 때는 100% 다 망해요. 이렇게 하다가는. 그런데 뭐 나만 장사 잘 되면 되지 뭐. 이 사람들한테 굳이 뭐 이거를 얘기해 줄 필요가 있나? 근데 이 사람이 그러는 거야. 이거를 아무도 주위에서 얘기를 안 해준다는 거예요. 성공하고 한 사람들은 딱 보면 알잖아. 저런 식으로 장사하면 100% 망하는 게 보이는데도 아무도 이야기를 안 해준다는 거죠. 왜? 그 사람들이 승질 낼 거니까. 나는 이렇게 하면 반드시 성공한다고 확신을 하는데 <laughs> 냅둬요. 내가 갈 길 가게. 그런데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굳이 이제 여기저기에서 뭐 이 욕도 드시고 저 욕도 드시고 하시면서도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는 거, 그것이 먼저 무언가를 따르고 있는 사람의 의무라는 거죠. 그러려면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첫 번째 해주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을 따르려면은 바깥에 있는 애정도 끊고, 부모도 장례도 지내지 못하고 편안함도 끊고, 그러니까 육체도 죽이고 정신도 죽이고 마음도 죽이고, 그게 뭐예요? 죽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죽지 않으면은 예수님 못 따른다. 그러나 과연 이제 성당에 와서 어떤 예비자 교리를 하는데 당신은 죽어야 됩니다. 예? 나를 따르려거든 네 자신을 버리고, 어떻게 버려? 내 매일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 예수님 따르는 거는 십자가입니다. 당신 살아있으면은 살아있는 만큼 당신 통해서 예수님이 세상에 살지 못합니다. 그래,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삽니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냐고요. 내가 왜 죽어야 돼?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와가지고 괜히 그런 얘기 해가지고 신자분들이 주먹을 불끈불끈, 지금은 이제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laughs> 이거를 하도 하니까 뭐 깊이 뭐 해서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두가 아주 그냥 큰 소리로 우렁차게 이렇게 하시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그만하려고 하는데 신자분들이 이거 더 해야 돼요. 우리가 죽어야 되는 게 이제 더 해야 된다. 나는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가 잘 된다는 거예요. 마음도 화나는 것도 가라앉고. 이게 어떤 이 청소하는 자매님이 굉장히 유명한 이 예수님의 에체 호모라고 하는 벽화를 <laughs> 저렇게 조금 떨어져 나가니까 본인이 좀 고쳐보겠다고. 내가 살아있으면 <laughs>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이렇게 <laughs> 보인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죽는 만큼 예수님이 온전히 보여지는 거죠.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이렇게 100% 다 순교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르면 이 세상에서 다 이렇게 순교해요. 이런 얘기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 이순신 장군은 18살 때 산에서 어떤 계시 비슷한 거를 받았다고 해요. 근데 당시로는 이제 백제가 계속 힘을 키우면서 이제 국경을 계속 침범하고 있었고, 고구려야 뭐 너무 뭐 커서 중국에 있는 그 다른 나라들도 감히 고구려를 깔볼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에 있었는데, 그 쪼그려서 살던 <laughs> 그 신라에 있었던 18살 청년이 이제 그 하늘의 뜻을, 그 어떤 뭐 신이 있었는데 그 뭐 도교에서 나오는 신, 이 하늘의 뜻이 나에게 내려와서 내 칼에 서렸다. <laughs> 그러며 내가 다 삼국 통일을 이루어낼 장본인이다. 이러고 다녔단 말이에요. 18살이 제정신이냐고요. 그리고 그렇게 다녔는데 기생집을 좋아한 거예요. 18살이니까 얼마나 피가 끓어요. 근데 엄마가 그런 거예요. 네가 무슨 그따위로 해가지고 네가 삼국 통일 무슨 얼어 죽일 통일이냐. 그런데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잠이 들었었는데 천황가요? 뭐 아무튼 뭐 눈을 떠보니 그 집에 또 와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말이 뭔 잘못이 있다고 술 먹은 자기가 잘못이지 말의 목을 베어버렸다. 그 여자 보는 앞에서. 이런 이야기가 이제 기록에 나와 있는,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결단이 없으면 어떤 예수님을 따르는 일, 뭐 삼국통일 이 일을 이루어낼 수 없다. 세속 욕심 마귀, 돈에 대한 욕심. 아, 나는 이 돈에 대한 욕심을 없어야 된다면 성당 안 다닐 거예요. 근데 말을 해야 되는 거죠. 돈에 대한 돈에 대한 욕심을 없애는 첫 번째가 십일조입니다. 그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에덴 동산에 있었던 선악과. 그래서 싫으면 이제 포기해라 이런 거죠. 근데 그게 무서워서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이게 어떻게 하겠냐는 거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려는 이들에게 명확히 너희들 세욕마에 빠져 있으면은 세속, 그걸 십일조, 육신, 단식, 그 다음에 마귀, 뭐예요? 기도. 그래서 단식과 기도와 뭐예요? 십일조 이 정도를 매일매일 실천할 수 없으면 예수님 따르는 거는 조금 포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을 조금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복음에 보면은 그런 거죠. 미리미리 좀 알고, 미리미리 알고 포기할 사람 포기하고 <laughs> 올 사람 올 수 있게 해줘야 되는 시스템, 예수님께서 시작하려고 하는 이들에게 미리 당신을 따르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셨고, 그 모범을 당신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단식하시면서 보여주셨고 한 이런 것들이 예비자 교리 때 명확히 이미 확고하게 전해져야 될 거다. 그래서 얘기 안 하는 것보다 얘기하는 게 욕먹을 가능성은 많지만 그래도 지나고 나면 후회가 훨씬 적다. 그 예언자직이 곧 사랑이다 라고 하는 거 오늘 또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